어, 이 시간에는 어, 개자리 구들놓기에서 어, 가장 핵심적인 것이 뭐냐면은 고래 속의 냉습을 가라앉혀 가지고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에 들어갈 때 들어가서 그 감열 발생을 적게 하면서 또 압력을 그 해소하기 위해서 고래 속에 무거운 냉기 습기를 고래 바닥 밑으로 가라앉히는 어, 그 어, 구조를 개자리라고 그럽니다. 그래서 그려보면은 어, 함실 아궁이를 이렇게 그려보면은 어, 이렇게 아궁이가 있습니다. 아궁이가 이렇게 있고 이 함실에서 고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위에서 구들장을 이렇게 놓게 되면은 이 고래 화열이 여기서 화열이 이렇게 들어갈 때 위에는 냉습이 많기 때문에 우리 선조들께서 이렇게 깊은 어, 공간을 공간을 팠습니다. 그래서 이 불이 들어갈 때 밀려서 냉습이 이 개자리로 이렇게 어, 가라앉게 해가지고 그 무거운 압력을 해소함으로써 아궁의 하열이 빠른 속도로 또 식지 않고 감열 발생이 최소화해 가지고 웃목으로 가서 윗목도 따뜻하게 하는 그런 기능을 갖게 되는 구조가 개자리인데 이것을 개자리라 그럽니다. 개자리를 하는데 어, 인터넷 그 검색을 해, 개자리를 해보면은 학자들이 개자리의 그 정의를 말, 어, 말한 것이 있는데, 개가 어, 아주 추운 겨울에 들어가서 어, 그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개가 들어, 들어가서 잠자는 자리를 개자리를 한다. 이렇게 그 웃지 못할 그런 그, 어, 내용으로 어, 말한 것이 있습니다. 이것이 일반 사람이 그런 것도 아니고 아주 구두, 예, 이름만 어, 말씀드리면은 그 구들에 대한 아주 대가인데, 이 개자리라는 것은 개가 들어가서 자는 자리를 개자리를 한다. 이렇게 그 정의를 해놓은 것을 보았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국궁을 할 때 활을 쏘면은 과녁 밑에에 사람이 피신할 수 있는 웅덩이를 파가지고 그곳에서 깃발을 흔들면서 적중 또 그 편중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그, 어, 파는 그 자리를 또 개자리로 합니다. 또 논산훈련소의 그 사격장에 가면은 그 표적판 아래에 어, 통로를 만드는데 깊은 통로를 만드는 그것도 개자리라 그럽니다.
그러면 그 추운 겨울에 허허벌판에 눈비바람이 부는 그런 그, 어, 그런 웅덩이를 파놓은 곳에 개가 가서 자, 자는 것이냐, 이렇게 그 반문해 보면은 개가 누운, 어, 들어가는 자리가 개자리가 아니고, 이 개자리라는 것은 어, 진자리, 습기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개라는 그 의미도 어, 개기름, 또 반대는 참기름, 어, 또 저, 어, 개나리, 또 참나리, 이렇게 하, 하고, 또 우리가 그 노래에 부모의 마음이라는 노래가 있죠. 에, 마른 자리, 진자리 뭐 갈아 넣으시며 그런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? 그 진자리라, 진자리는 개자리라는, 개자리입니다. 진자리라는 것은 습기, 어, 젖은 자리를 진자리라 그러고, 마른 자리는 아, 그 보송보송한 그 습기가 없는 그런 그 깨끗한 자리를 어, 마른 자리라 그러는 겁니다. 그러면 구두를 놓고 불을 지피면은 이 아랫목은 열기가 하열이 많이 들어가 가지고 따뜻한 것이 이것이 마른 자리가 되는 것이고, 그 불을 땜으로써 고래 속에 습기와 냉기가 윗목으로 어, 물러나 가지고 습기가 가득 찬 이 윗목 자리를 개자리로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마른 자리, 여기는 진자리. 그게 마른 자리, 진자리, 마른 자리, 개자리, 진자리는 개자리를 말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개라는 것은 참에 에, 조금 그 어, 품질이 떨어지는 그 반대적인 그런 어, 의미가 많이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두릅도 목두채라는데 두릅도 참두릅이 있고 개두릅, 엄나무를 그 어, 개두릅이라 그러는데, 그 개다리, 개라는 것은 어, 마른 자리가 아니고 젖은 자리를 어, 개자리를 한 것이다. 그래서 불이 지나가는 윗자리는 마른 자리가 되는 것이고, 그 아래는 고래 바닥에 깔리는 그 밑에는 진자리, 젖은 자리, 바로 개자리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개자리는 불을 지피면은 고래 속에 냉기가 위쪽으로 밀려가 가지고 어, 이 깊이 파는 고래 속 아래에 에, 고래 바닥 아래에 깊이 파놓은 여기에 냉기 습기를 깔아앉게 하는 이 구조가 개자리인 것입니다. 그렇게 해야만 어, 아궁의 화열이 무거운 냉습을 뚫고 또 밀어내면서 어, 화열이 고래 속에 전체의 빠른 속도로 어, 확장해야만 방이 어, 따뜻한 그런 어, 어, 기능을 갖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개자리는 개가 누운 자리를 개자리라 하는 것이 아니고 젖은 자리, 습기가 많은 자리, 그것을 개자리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구들구조에 있어서는 고래 바닥이라든지 또 바닥 아래에 깊이 파놓은 어, 방고래를, 어, 방개자리를 어, 개자리를 하는 것이다. 이렇게 에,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.